Recording in progress.
할렐루야. 일월 삼십일 새복예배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찬양은 요게벳의 노래라는 찬양을 불러볼 텐데요. 예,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의 입장에서 예, 그 출애굽기 이 장에 요게벳이 모세를 강물에 띄워 보낼 때 그 심정을 좀 깊은 묵상을 통해서 이 찬양을 잘 만들었습니다. 어, 지금 우리 초등 렘넌트들이 초등 합숙 쪽에 있는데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 말씀 속에 또 은혜 받는 곳에 보내면서 우리가 기도 배경이 돼주면서 이 찬양 같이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산잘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창조 너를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렘넌트들의 참 부모, 참 주인이 하나님 아버지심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다른 문제 때문에 아파하지 말고 눈물을 흘리지 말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 울고 우리 렘넌트를 살리고 키우기에 우리의 생명을 드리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우리 초등합숙 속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성삼위 하나님이 망대가 되어주시고 갈대상자 안에 모세가 구원받고 구원의 방주를 체험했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고 치유받고 능력을 얻는 시간을 이번 초등합숙 가운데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우리 아이들을 주님 손에 맡기고 눈물로 기도하며 배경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기도할 때 우리 아이들 있는 곳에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고 말씀 집중하는 걸 방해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겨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일어나 시대 살리고 민족 살리고 세계 살리는 영적 지도자로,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위해서 어릴 때부터 복음이 각인 뿌리 체질 내리게 도와주시고 말씀 집중하는 힘과 기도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전도자로 가는 곳마다 우리 렘넌트와 함께 기도하고 전도하는 팀을 주님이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기에 쓰임받는 우리 언약가진 부모와 교사들이 발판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 우리 온빛교회 렘넌트 운동하고 세계 살리는 교회로 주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함께 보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있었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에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 그가 갈대 상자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리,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적을 먹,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 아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이십사, 이십오 영원의 현장 삼백 퍼센트 응답, 전도팀의 응답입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 나의 삼백 퍼센트 응답을 누리면 말씀 성취팀, 기도팀이 구성된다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그 이어서 우리가 현장 삼백 퍼센트 응답을 누리면 전도팀이 구성이 됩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아침, 낮, 저녁 계속 기도 망대를 수행하면서 이십사, 이십오 영원의 축복 속에 칠칠칠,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말씀이 이렇게 주어진 대로, 아, 말씀이 우리 기도망대 세우고 일천망대 전국의 세계에 세우게 하시겠구나. <clears throat> 이 응답하는 팀이 만들어져서 이제 그 말씀 실천팀, 기도팀은 이제 전도팀으로 구성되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 출애굽기 이 장의 이 레위 가족, 이 레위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가족을 이루고 이제 전도팀이 구성이 됐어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을 주셨는데 이 아들은 이제 애굽의 법에 따라 이스라엘 히브리 남자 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서 죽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때 이 레위 가족 팀이 이 아이를 살리는 전도팀으로 응답받게 돼요. 이 아이의 어머니 요게벳은 갈대 상자를 만들어다가 그 안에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이 여인은 창세기 육 장에 방주의 언약을 알았던 여인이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나무를 만들고 거기에 물이 세워지 나, 나, 들어올 수 없는 역청을 방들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기를 거기에 담아 나일 강가에 띄워보내는 거죠. 일 인용 방주를 띄워보내는 겁니다. 언약 가진 여자가 기도하니 언약 가진 가족이 한 팀이 돼서 이제 나일강에 띄워보낸 그 갈대 상자를 이 아이의 누이가 따라가면서 지켜보는 겁니다. 근데 그때 마침 나일강에 바로의 딸 공주가 목욕하러 나오고 그의 시중 들던 시녀들이 그 갈대 상자를 보게 됩니다. 열어보니까 아이가 있어요. 그 아이를 공주에게 데려가니 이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 삼습니다. 그때 쫓아오던 이 아이의 누이가 제가 당신을 위해 유모를 불러오겠습니다. 뭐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이 아이의 어머니와 누이와 그리고 이 아이를 살리는 시녀들과 이 공주가 한 팀이 됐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전도팀, 한 영혼을 살리는 그런 전도팀으로 구성해 주실 것입니다. 이때 살아난 이 아이가 바로 물에서 건져낸 자 모세였어요. 이 아이 렘넌트 하나 살렸더니 이제는 민족이 살아나고 해방되고 전 세계가 살아나는 역사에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온빛교회에서 이제 렘넌트 살리는 전도팀, 언약 가진 부모와 산업인, 중직자들이 한 팀이 돼서 렘넌트 한 명 살리면은 민족이 살아나고 세계복음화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런 렘넌트 운동, 그런 세계복음을 하는 거예요. 계속 현장의 사진들도 이런 기도망대 세우면서 보여주는데 우리 사장님이 지금 렘넌트 사역을 잘 해주셔가지고 우리 청년, 청소년 렘넌트들 지금 다락방하고 계시고 너무 중요한 사역을 하고 계세요.
또 이것을 함께 감당할 팀들 귀하게 하나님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우리 태영아 부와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대청부, 우리 담당하시는 우리 부장 권사님들과 장로님과 또 우리 교사분들, 우리 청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 중요한 이 팀의 응답을 주신 겁니다. 이거 한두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한 사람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고 한 사람이 팀이 되고 결국 함께 렘넌트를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팀으로 나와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이 전도팀은 세 가지 뜰 살리는 팀이에요. 세 가지 뜰이 내 속에 그리고 교회의 현장에 회복이 되는 겁니다. 세 가지 뜰이 먼저 내 속에, 아, 내가 렘넌트 살려야 되겠다. 그럼 이 렘넌트의 뜰이 내 속에 회복이 되는 거예요. 다민족 살려야 되겠다. 그거 하기 위해서 기도의 뜰을 회복해야겠다. 이것이 내 속에 먼저 세 가지 뜰이, 말씀 받았고 생각만 해도 언약만 잡고 기도해도 내 속에 이 세 가지 뜰이 살아나는 겁니다. 그럼 우리 교회에 기도 망대 세워지고 렘넌트의 망대 세워지고 다민족의 망대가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계복음화 놓고 기도하니 이렇게 미얀마 전도학교, 인도 파키스탄 전도학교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파키, 미얀마 전도학교를 하고 어, 복음 메시지를 전하고 이, 아, <clears throat> 미얀마 학생들에게 포럼을 했는데 한 아이가 완전히 그리스도 삼중직에 완전히 집중하면서 포럼을 하더라고요. 아, 예수 그리스도가 참 선지자, 제사장, 왕이셨구나. 아, 이것을 우리 사실 지난번까지도 계속 포럼을 했는데 뭐 메시지 듣고 좋았다, 기뻤다, 쉬웠다, 재밌었다 이런 포럼만 나왔는데 오늘 중요한 포럼을 우리 렘넌트들이 했어요. 그리스도의 삼중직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눈을 뜨게 되는 겁니다. 그때 우리 현장에 계속 이런 세 가지들이 살아나는 응답이 나올 겁니다. 현장에서 전도학교 캠프 진행하면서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렘넌트 한 사람, 목회자 한 사람 나오게 되면은 이 전도팀이 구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금토일 시대 응답 받기 위해 금토일 시대 살리는 팀이 나와야 돼요. 금요기도에도 우리 참여하시는 성도님들 이제 많이 계십니다. 예, 여러분들 주중에 평일에 계속 나의 아침, 낮, 저녁에 기도망대를 세우니 그것을 피날레로 완전 작품으로 남기는 시간이 바로 금토일 시대의 금요기도의 시간입니다.
금요 기도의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 기도의 망대, 렘넌트의 망대, 교회의 망대 세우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때 이 금토일 우리가 바쁜 평일에는 쫓겨다니고 해야 될 일 많고 뭐 생각할 겨를도 없고 뭐 바쁘게 다닐 수 있어요. 근데 이 금토일 시대 때는 묵상은 운동을 하는 겁니다. 이 묵상은 나의 뇌가, 영혼이, 마음이, 내 몸이 치유받는 시간이에요. 그냥 생각 없이 막 쫓겨다니고 하면 이 뇌가 멍해집니다. 영혼이 곤고해져요. 근데 묵상은 아, 이 말씀이 왜 나에게 주어졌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런 상황을 주셨을까? 왜 나한테 이런 축복을 주시고 이런 응답을 주셨지? 그거 생각하는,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는 시간이에요. 거기에 다 그 말씀으로 그리스도로 답을 내고 질병 치유, 마음 치유, 현장 치유 하는 시간입니다. 저도 요즘에는 하나님 메시지를 하고 기도하게 하실 때 묵상을 깊이 하게 하는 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한테 메시지도 쉽게 뭐 전달하는 것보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음, 깊은 기도 속으로 인도할 수 있는 메시지를 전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묵상 깊이 하는 시간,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저는 요즘에 계속 묵상하는 게, 아, 그리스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중요한 거구나. 그리스도를 말로 구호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밥과 밥을 먹는 것은 다릅니다. 내가 실제 그리스도의 축복을 누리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셨더니 그분은 나보다 크고 세상보다 크고 위대하신 분입니다. 내가 그분 안에 있는 거예요. 성경은 뭘 말하냐? 계속 그리스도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을 것을 말하고 있어요. 왜 우리가 복음도 받고 복음도 아는데 왜 어려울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아서 그래요. 바울은요, 그리스도 전하고 다녔는데 사실 진짜 깨달은 거는 빌립보서를 쓰면서 빌립보 감옥에, 아, 내가 내게 능력 주신 그리스도 안에 있구나. 그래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구나. 바울이 그걸 깨달은 거예요. 나는 지금 문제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사건 속에, 고통 속에 있는 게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신 그리스도 안에 있구나. 이 묵상 속으로 들어가요. 저도 이 병원에 가서 치유 대상자들, 문제, 사건, 암 속에, 고통 속에 있는 사람에게 질병 속에 있지 마시고 문제 속에 있지 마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세요. 머무세요. 하나님 아담에게 물어봤습니다. 네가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디 있는 게 중요해요. 물고기는 물 속에서, 나무는 땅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겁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버리고 이전 것에 아파하고 힘들었던 문제가 있었던 뭐 좋았던 나빴던 상관없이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완전히 새롭게 되는 거예요. 이전 것은 다 지나가는 겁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럼 성경은요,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걸 자꾸 말하는 거예요. 바울은 그리스도를 말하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 있는 것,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발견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문제되지 않아요. 항상 기뻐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고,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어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없어요. 주 안에 있으면은 아무것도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온빛교회는 그리스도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을 누리고 그리스도 안에 모든 사람들을 초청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예, 저는 평생 이 메시지 할 겁니다. 이제 예, 평생 그리스도 안에, 주 안에 내가 있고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 안으로 초청하는 이 전도 선교를 할 겁니다. 우리가 이 방주 만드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라는 정확한 방주를 만들고 그리스도 안에 모든 열방과 민족들, 내 가족들, 내 이웃들, 친구들 다 초청할 거예요. 당신이 문제 속에 있지 말고 고통 속에 있지 말고 사단이 만들어 놓은 함정 틀 올무에 있지 말고 그리스도 안으로 와라. 그럼 당신이 살 것이다. 하나님, 우리 온빛교회는 이 그리스도라는 방주가 딱 완전히 준비될 때 여러분들 안에 이 기도의 망대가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현장에 이 기도로서 그리스도의 망대가 완전히 만들어질 때 열방의 민족들이 몰려오게 될 거예요. 노아가 방주를 아들 셋과 딱 만들어 놓으니까 시간표가 다니까 구름대와 같이 초청도 하지 않았어요. 부르지도 않았어요. 암수 한 쌍씩 동물들이 어마어마하게 밀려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 그리스도 안에 절대 망대를 세울 겁니다. 그러면 말하지 않아도 가지 않아도 연결되어져서 이 그리스도 안에 살고 구원받을 자들이 몰려오게 될 것입니다. 이 전도팀을 구성해야 돼요. 노아가 이 방주 만드는 팀 아들 셋과 함께 며느리 셋과 함께 다 같이 했어요. 이 팀 만드는 겁니다. 우리 온빛교회는 하나님의 이 믿음의 가정들을 레위 남자 여자 언약 가정 렘넌트들이 함께 이 그리스도 안에 방주 세우는 팀으로 전도팀으로 일어날 겁니다. 현장에 삼백 퍼센트 응답 모든 자 다 살리는 전도팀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은 온빛교회 <clears throat> 절대 망대, 절대 여정, 절대 이정표의 시작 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빛교회 모든 성도는 기도를 하는 전도특공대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일곱 포인트를 찾고 천군대 다락방은 본격적인 전도운동만 하게 하옵소서. 오직으로 올인하여 당연한 것부터 하고 꼭 해야 하는 것을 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완전한 것을 보는 절대 망대를 만들게 하옵소서. 가지 않고도 사람들이 연결되어 오는 시공간 초월의 응답 속에 이삼칠 오천 종족을 확인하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전무후무한 축복을 찾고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며 수용하고 초월하고 답을 주게 하옵소서. 언약을 굳게 붙잡고 근원적인 힘을 얻게 하옵소서. 항상 함께 하심을 누리는 세 가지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절대 여정을 가게 하옵소서. 목사님을 보호하고 성도를 살리고 렘넌트를 키우는 온빛교회에 사람들이 몰려와 기도하고 치유받는 이정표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중직자는 삼백 퍼센트의 업을, 목회자는 삼백 퍼센트의 전도와 선교를, 렘넌트는 삼백 퍼센트 미래를 준비하여 오직 복음하는 교회로 서게 하옵소서. 온빛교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사단이 무릎 꿇는 교회, 전도운동하는 교회다운 교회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절대 망대, 절대 여정, 절대 이정표 시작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절대 망대 그리스도의 방주 세우는 시간표 되시기 바랍니다.